또 지가 안 먹어.
아니, 남기 아까 킥 못했어. 좋았는데. 좋아, 좋아. 나 이거 세훈이 반지 원래 내가 안 들어갔었는데 이제 들어간다?
오, 나이스다.
그치?
어. 근데 너 진짜 살 많이 빠진 것 같아.
어, 좀 빠졌어, 진짜로.
어제 선악이도 얘기하더라.
진짜 많이 빠졌대?
어.
좀 내 앞에서 좀 얘기해주라 그래.
나 분발 좀 하래.
내 앞에서 좀 칭찬 좀 해주라 그래. 기분이라도 좋게.
쑥스러워해.
쑥스러워해.
그런 말 하는 거.
<laughs> 그니까 외간 여자.
외간 여자한테.
아, 웃기다. 아, 나도 외간 여자로 쳐주는 거야?
어,
고맙구만.
술 한 잔, 술 한 병 반?
술과 밤? 어.
마셨으면 얘기했을 걸?
<laughs> 밤 마셨으면 얘기했대. 겁나 웃기네.
정확하지, 한 병 반.
어, 정확하다, 야.
응. 아, 진짜 개 좋네? 1등? 미친 거 아니야? 레전드야.
나도 돌아가면서 세연한테 그 얘기 했는데.
뭔 얘기?
어, 뭐, 뭐야. 선학이는 정효한테 뭐, 승무원 같다고 예쁘다고 하는데 너는 뭐하냐. <laughs> 나한테 예쁘단 말 좀 줘.
야, 여기 어디로 <laughs> 들어가잖아. 야, 못 들은 거로 해라. 이거 장진봉 폰이야?
어, 장진모 폰이야.
아, 못 들, 야, 오디오 지워, 씨.
어디였지요? 유튜브에 올리진 않겠지? 아이, 그 소리 없애고 올리겠지, 설마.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얘네 이거 보면서 <laughs> 수업 듣는다던데.
발언 조심해라. 안윤이.
그래서 입 다물고 있었잖아.
아니? 미쳤어?
오늘 가서 배달 음식 시켜서 들어간 것 같은데.
어떤 새끼가 그래?
아, 저 새끼가 그러네.
쟤 내 친구 아니야.
아, 그거 인정.
야! 이거 성남 무시하지 마라. 1위다.
근데
무패다. 3남에 안 졌다.
성남에도 캐치하는 건 나도 안 되는 것 같아.
새끼가 이거. 야, 진모한데 이거 어디 올리는 거 아니지?
유튜브에
어? 우리
소리 이씨 올려?
어
어?
우리끼리만.
아니 유튜브 올려도 돼. 얘가 약간 좀 실없는 발언을 해가지고 방금.
아, 문제 잘생겼다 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되게 얘기 말 많이 했는데?
우리 욕도 많이 했는데.
우리 욕한 거잖아.
아니야, 너네 욕한 거 아니야.
아니, 제 3자.
아, 진짜.
제 3자 욕했어. 아니, 오디오 빼고 올려. 오디오 빼고. 오디오 필요 없잖아.
나 그런 거 할 줄 모르는데.
남기야 왜 아는 척 안 해?
아,
남기야, 미안해. 네 킥, 그 좋았던 킥 내가 기둥에 걸려가지고 <laughs> 제대로 안 찍혔어.
잘했어, 잘했어. 뭘? 뭐?
너 꼴 보는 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그러니까 왜 추갈모한테 시켜? 나 1쿼터에 양원이가 그거 골 넣은 것도 못 봤어.
나 그거 못 봐. 나 못 봐.
진모 오늘 밥 먹어?
아니, 넘어가려고.
이수로?
어.
그래. 여기 지금 사람 많을 것 같아, 잠실에.
왜 밥 먹을 생각이었어?
어.
아, 근데 이수로 가면 너가 이제 힘들구나. 맞네.
최후의 만찬 즐기러 왔는데 안 되겠네.
그럼 병민이 꼬셔.
정혁아 이제 다시는 안 온대.
왜냐면 오늘 병민이 차 들고 와가지고 나 병민이 없으면 집에 못 가.
형,
병민이와 함께 해야 돼.
그래, 근데 이수는 좀 개호한 것 같고.
여기서 먹어, 그러면.
그래, 우리끼리 잠시 먹자. 아니, 제가 애들이랑 먹고 싶어가지고.
아, 선악이? 그치.
먹으면서 축구 얘기하는 게 재밌네.
어제 선악이 오자마자 어제 그 판단 좋았다면서 2차 갔으면 <laughs> 큰일 날 뻔했다고 자기 그러더라.
응.
근데 진짜 힘들긴 했어. 그치? 많이 걸었어, 우리.
야, 재수 세상이 다르다.
어?
렌즈 끼니까 세상이 다르다.
그니까.
아니,
저 표정 봐봐. 의기양양한 저 표정 봐봐.
얘는 이렇게 잘 보이는 상황에서 골을 그딴 거밖에 못 찬 거였어? 이해가 안 가고. 난 눈도
렌즈 이제 꼈냐고, 그니까. 그렇게 좋은 걸.
나 오늘
어머, 어머.
나 오늘 시력 검사했는데 0.1이 안 된대.
진짜?
0.07?
심각한데?
그 아줌마가 왜 안 쓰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러니까 왜 안 쓰는 거야?
근데 적응돼서 괜찮다고 그랬어.
야, 근데 그 진보이가 보는 나는 좀 더 예쁘겠다, 그러면, 그지?
아, 근데 지금 훨씬 이뻐 이미.
아, 그래? 고맙다.
나 오늘 사람 얼굴 제대로 봤다. 살면서. <laughs> 앵커리 같은 거. 오감이 안 가.
뭔가 비 오니까 따뜻한 거 먹고 싶은데.
응.
국물 같은 거.
아, 근데 곱창 안 땡겨.
아, 나도. 나도 근데 나 오늘 곱창 안 먹고 싶었어.
그러니까 김치찜?
세윤이가 가자 곱창 얘기하더라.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도 좋지.
아니면 감자탕? 아니면 순댓국?
아, 감자탕 좋아. 순댓국도 좋아.
야, 너네 이수도 가서 그럼 먹을 거야?
어, 뭐, 나는 무조건 먹지.
이수에서 뭐 먹을 건데?
우리 재수 먹고 싶어 그래.
난 이수 안 갈 건데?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 재수?
그냥
잠실에서 먹자, 먹을 거면.
아!
아, 들어갔어?
안 들어왔어.
깜짝.
야, 씨, 들어갔어.
와우. 어, 잠깐만. 다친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잘 안 보인다고. 됐어, 됐어. 어, 어.
연우야, 올려라.
아, 삼겹살 먹을까?
연우야!
그리고 나 고기도 좋아. 약간 아!
김치 삼겹살.
김상에서 좋지. 솥뚜껑 삼겹살 이런 거 먹고 싶다. 맛있을 것 같아.
아, 배고파.
아니 오늘 후라이
응?
아니 오늘 세윤이가 아, 근데 이런 거 얘기해도 되는 거야?
응.
여기 영상 올린다는데 <laughs> 유튜브에?
아니, 아니, 영상 끝나고 얘기해. 까먹는 거 아니야? 카톡으로 보내.
카톡으로 오늘은. 아니 그 별거 아닌데 세윤이가 우리 집에 후라이팬 다이소 산 게 있었는데 얘가 좀 수명이 다 닳아가지고 새로운 걸 샀거든 다이소에서.
김천아, 화이팅! 김천아!
그래서 이제 그걸 쓰면 되는데 그 다 이미 이제 버리려고 했던 그 후라이팬을 굳이 굳이 쓰더라고.
사랑해요, 김천아!
어.
그래서 그냥 아 이거 굳이 쓰겠다는데 내가 뭐 못 쓰게 할 필요는 없잖아.
응.
그래서 그냥 그렇구나 했는데 손잡이 쪽이 약간 헐거웠어.
응.
그래서 그냥 그렇구만 했는데 라면을 진짜 다 끓였다? 다 끓이고 이제 면만 넣어서 끓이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어.
와.
왜냐면 세연이가 뭐 이것저것 다 넣은 거야. 양배추도 넣고 뭐 버섯도 넣고 해가지고 여러 개 계란으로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날아갔네.
오, 야, 좋은데. 아, 갈게, 갈게.
근데 손잡이를 이제 다 하고 나서 내가 이거 들려?
응.
괜찮아? 윤희야 이거 완전 고장났다 하면서 손잡이 이렇게 안쪽에 헐거워진 걸 보여주더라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어 그래 이거 괜찮아 이거 들 수 있어? 했는데 들자마자 바로 다 와랑와랑창 다 쏟아가지고 다 버렸잖아. 대박이지. 진짜 와장창. 근데 우리 집은 부엌이랑 세탁기랑 같이 있는 거 알지? 장난 아니었어 진짜. 인덕션 그 하이라이트 다
그래요.
진짜 주요였어 주요.
야, 그래도 인덕션인 게 어디야.
아 그니까 가스레인지였으면은 아우
우리 가스레인지인데, 야, 그냥 쟤를 땅 파서 묻어놓고, 머리 얹어놓고, 한나절 묻어놔야지, 그냥.
생각만 해도 아 근데 그러고 나서 세연이가 이제 그 쏟고 나서 뇌정지가 왔나 봐. 가만히 서 있더라고. <laughs>
아, 너무 아깝고, 분하고, 화나고.
아 그니까 이미 다 만들어서 이제 면만 넣어서 <laughs> 먹으면 되는데.
아, 맴진.
그니까 그거랑 두부 이제 구운 거랑 계란찜이랑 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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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야무지게 먹으면 되는 건데 이제
어,
싹 다 버렸잖아.
어, 아까워.
진짜 아까워가지고 싹 다 버렸어.
그래서 우리 KFC 먹었잖아. 그래서 내가 이거는 그냥 외식하라는 징조인가 보다.
응, 응.
집에서 먹지 말라는 거다. 내가 이러면서 나갔잖아.
어. 아, 왠지.
근데 그러고 진짜 세연이 오늘 좀 힘들었던 게 <laughs> 그러고 이제 내가 카페 가자고 했거든.
어, 어,
카페 가서 우리 좀 이따가 시간 맞춰서 가자. 막 그랬는데 세연이가 집에 가서 자기가 그럼 축구 짐을 들고 오겠대. 우리 집에서 어제 잤으니까.
어, 어.
그래서 짐을 들고 왔는데 짐을 들고 우리 집 다 왔다? 우리 집에 다시 왔다? 그러고 나서 이제 들어갔네. 그러고 나서 이제 카페에서 이제 있다가 가려는데 갑자기 세연이가 세연이 집 가서 짐 챙기고 우리 집 왔잖아.
어.
근데 우리 집까지 다 왔는데 조끼 두고 온 거야. 그래서 다시 갔다 왔어. 진짜. 불안
저 오늘 힘들만하다.
어.
내가 좀 지쳐 보여.
그러니까 <laughs> 지치지.
나 아침부터 너무 다사다난했다, 야.
자기 자신에게 얼마나 화를 냈는 줄 아니? 그거 까먹은 자기 자신에게.
아, <laughs>
그래서 나는 카페에서 나 하던 일 하고 정리하고 세연이는 갔다 왔다 다시 갔잖아. 조끼 들려고. <laughs> 최악이지.
최악이야.
내가 오늘 마가 꼈다. 너 오늘 축구하다가 다치는 거 아니냐. 조심해라. 그랬어. 감기 걸릴까 봐 걱정된다.
그러니까. 너무 추워. 더 추워졌어, 아까보다. 아, 추워, 씨. 아,
내가 오늘 경량 패딩 입고 온다고 했지, 전세훈아. <laughs> 내가 춥다고 패딩 입고 온다는데 덥다고 입지 말라 그래가지고 내가 바람막이 얇은 거 가져온 거란 말이야.
그게 아니네.
그거 입었으면 따뜻했을 텐데 열받네 갑자기.
세훈이 약간 왜 저래? 지가 더위 많이 탄다고 또 상대방도 많이 탄다 생각하는 거야?
아 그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팩트는 세훈이가 더 추위 많이 타. <laughs> 나보다.
뭐야? 그러니까 지는 이렇게 따뜻하고 후리스 쳐입 먹겠지.
아, 근데
<laughs> 니는 바람막이 챙기라고 하고.
<laughs> 맞네. 아니 그래서 내가 이런 경량 패드를 입겠다고 내가 했더니 아 그거는 너무 too much래 나보고. 그래서 아니다, 이따 밤에 춥다, 비 오는데 무조건 춥다 이러니까 아니래.
근데 내가 원래는 항상 내 고집대로 했거든? 아니다, 그래도 난 입겠다. 추울 것 같다. 그럼 항상 내 말이 맞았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아, 그런가? 약간 팔랑귀 돼가지고 안 입고 왔는데 이렇게 됐네?
어.
너무 추워, 씨.
너도 추워. 오, 상우야? 아, 나 은우야.
쟤 혼자 킹 연습하니?
아, 근데 아니 존나 잘 차.
아니, 왜 안 나온 지 존나 오래됐는데 왜 저래?
그러니까 나 미치는 줄 알았다니까. 아까 깜짝 놀랐어.
아니, 집에서 누나랑 킹 연습하나?
연습하는 거 아니야, 집에서?
그리고 그게 있어. 바람이 약간 이쪽으로. 그래서 조금 더 나와.
아, 그래서 더 잘 나가구나.
어. 진짜로.
아니, 개 잘 차네, 쟤. 깜짝 놀랐어.
상우 이거 양주에서 차면 이거 씨, 언제까지 가겠는데 이거?
어, 어, 그러니까, 어.
응. 어,
비 너무 많이 온다, 진짜.
아, 나 여기.
그니까 쫄딱 맞겠네.
나 이거는 여기다.
그 공 어디 있어? 어, 저기 있네.
아, 실화냐?
아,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거의 확정. 진짜 제발 궁금해.
와, 바람 불면서 비 오니까 지금 이거 보여?
어.
일렁이는 거?
아우, 아우.
미스터 미스트.
그거 나 고마워. 안 잃어버렸다.
나 짜증
야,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하는 거야?
아,
대박이다.
근데 하긴 이미 시작했는데 뭐 끝 봐야지.
야, 너 장마 때 한 번도 안 나왔냐?
아, 나왔을걸?
비 진짜 비 많이 왔을 때.
개 많이 왔을 때도 맞아.
그때도 차잖아.
아니 근데 여기 잔디가 별로 안 좋다며 잠실이.
어.
허리 아프다던데.
볼보이 출동! 나 또 다쳤어, 저거.
그거에 VCR인가?
VA,
VAR이야? <laughs> 어머 이거 지워줘.
V,
<laughs> 편집해줘.
VCR.
VCR 아니야?
VAR이야. 이랬는데 내가 틀리고 네가 맞고. 지워줘. <laughs> 진봉아 지워줘.
<laughs> 지워줘. VAR은 나 선언할 때 쓰는 선언문 말고 모르는데. 코딩에서도 쓰거든.
아, 진짜?
어.
아,
허허. 뭐야? 누구야?
그 뭐냐? 야옹이.
조심해야 되는데 비 올 때는.
응.
조심.
삼겹살집 하나 찾아.
그러니까 고기 김치도 같이 굽는 대로. 오, 오호. 잘 차는데. 아직 4쿼터도 남았는데 어떡하냐?
응, 여기 좋은데?
어디? 어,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가 맛있대. 중국산이 아니래.
어, 중국산 아니면 좋은데? 나 중국산 김치 별로 안 좋아하거든. 맛있긴 해. <laughs> 중국산 김치.
근데 이 사람 뭘 모르고 중국산 아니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 원산지 제대로 봤대? 아니, 근데 그거 알지? 배추가 한국산이어도 고춧가루가 중국산이면 의미 없는 거.
어. 어!
어, 그러네. 직접 담근대. 혹시 그 고춧가루를 중국산 쓰는 거 아니야? 담그는 걸?
그거는 나 근데 고춧가루 중국산인 것 같긴 해.
진짜?
어.
아이씨. 맛있긴 한데.
우리가 갈까 그러면?
난 좋아.
곱창 진짜 안 땡겨.
나도 곱창 싫어.
잠실 생삼겹살.
아니, 근데 아까 세윤이가 곱창 전골 어떠냐고 막 물어봤는데 내가 별로 안 땡기는데 그 얘기 하긴 했어.
음.
오늘 곱창 아닌데?
그래, 삼겹살 먹자. 근데 이수 갈 거면 지리산 흑돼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거기도 맛있는데.
거의 자주 가잖아.
어. 근데 이수 가면 우리가 너무 손해인데?
그니까.
버스 타고 20분인데 이수 가면 맞긴 한데. 그리고 뭔가 이수 가면 오늘 집 못 갈 것 같아. 존나 택시 타고 갈 것 같아. 일단 선학이한테 물어보고.
어. 아니, 선아이는 이수 가자고 할 것 같아.
그치?
어, 느낌이. 아, 가서 먹자!
근데 너네 이수 가면은 가깝지 더.
이럴 것 같아. 우리는 이수 가면 좋지. 근데 뭐 여기나 거기나. 어차피 같은 그건데. 좀 갈아타는 게 좀 그렇지.
진봉아, 삼겹살 먹자.
어디로?
여기서.
안병민 가면 아니, 진짜 안병민 집에 못 가고. 정민이가 타고 가야지.
안병민 자리 많이 남아?
연우 집에 보내면 돼. 연우 나 걸어가면 돼. 그걸 알면서 물어봐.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면서 왜 그래?
응? 저 친구 방금 팔에 맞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았어.
오.
오, 몸을 날리는데. 와, 진짜 이렇게 근데 쉬었다가 하면 더 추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남기야, 괜찮아?
너 너무 쓸쓸해 보여.
괜찮아?
<laughs>
일로 와.
그래. 추운데.
근데 우리 집에 오면 왜 자꾸 너 카드로 배달시켜 먹는다는 거야? 합의가 된 거야, 남기야?
아니?
애들 다 왜 그러는 거야?
너 괴롭히는 거면 당근 흔들어.
어, 당근 물병 흔들어.
<laughs> 흔들었어? 나 못 봤어.
아니, 안 흔들었어.
안 흔들었어?
없는데?
결혼식 정확히 며칠이야?
11월 29일. 왜? 안 오게?
아니, 아니.
알았어.
그냥 약속 잡으려고.
알았어.
뭐야, 진짜. 아니야.
너의 마음 잘 알았어, 남기야. 왜 토요일에 안 했으면 좋겠어? 너는 축구 차게?
몇 시로 했어? 근데 예식 시간?
11시 10분.
아, 10분? 거의 첫 번째네?
어, 아, 첫 예식이야.
좀 춥겠다, 야. 11월 29일이면.
어.
겨울 신보네.
와!
뭐야? 누가 쳤어?
전세훈.
세훈이었어?
쟤 약간
와, 근데 세훈아, 근데 나 못 봤어.
간헐적으로 좀 잘해.
미안. 찍느라고.
여자친구 맞아요?
아, 여자친구 맞는데. 아, 진짜 세훈이가 넣었어? 킥을 세훈이가 했어?
어, 세훈이가 크로스해서? 세훈이가 크로스해서 윤재가 넣은 거야?
연우가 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세훈이가 크로스 어시를 한 거야?
연우한 거야?
제대로 찍혔을려나 모르겠네.
너 내일 출근해? 요즘 왜 그래? 바빠?
진성도 일한다는데.
내일? 그래, 그럼 그냥 너네 이수 가라. 우린 여기서 먹을게.
우와, 대박.
그래서 몇 대 몇이야, 지금? 뭐야? 뭐 한 거야?
야야야, 저 새끼 혼자 뭐해 너?
근데 성훈이 여자친구 싸웠어?
아니 왜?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오늘?
아 근데 저게 화내는 게 아니야.
오늘 오자마자 소리를 너무 지르던데?
아 근데 저게 화내는 게 아니야.
아,
그냥 어 그렇지 그렇지.
대화하는 거야?
와 저 새끼 저거 페널티킥 차는 거 봐.
누군데?
아 병민 못 넣었다 못 넣었다 병신 못 넣었다.
아,
오, 넣었는데?
아씨.
<laughs> 와.
아 오늘 나 오늘 술 안 먹어. 아 새끼 오늘 개지랄하겠네 저거. 아.
<laughs> 병민이 넣어서?
어.
이 PK로 넣은 건 안 넣은 거 하나 마찬가지 아니야?
<laughs> 안 넣은 거야.
아니 성필이 저걸 왜 보는 거야?
야, 지워, 야, 정민이 보여주지 마.
야, 편집해, 편집해.
아, 나 영상 안 올려.
야, 22분이었다?
저 새끼 렌즈 빼주면
렌즈 내가 빼줘?
아, 너 뺄 수 있어.
아, 당연하지.
뺄 수 있는 사람 내 주에 3명이나 있어.
얘도 빼줄 수 있어.
나도 있는데.
그럼 4명이야. 우리 토낙이랑 연우랑.
아니, 손 안 넣고 빼는 법 알려줄게.
그게 무슨 소리야, 윤희야?
손 안 넣고 뺄 수 있어, 정동아.
이렇게 눈 눌러가지고 뺄 수 있어.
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게 훨씬 쉬워.
아, 진짜 쉬워. 내가 알려줄게, 이따가.
겁먹었는데? 정말 표정 겁먹었는데?
아니야, 진짜, 진짜로.
너 사람 표정을 이렇게 막 킬받아 오지 마. 걸려버린 느낌이잖아. 약간 발가 벗겨진 느낌이야, 너나. 어? 어.
아까 21분쯤에 세훈이가 어시했으니까 그거 잘 찍혔는지 봐야겠다.
세훈이 어시
새해 어시해가지고 연우인가 윤재가 넣었어.
안 가?
어.
너 담배 피러 가서.
아, 그거 봤어. 연우가 넣은 거.
연우가 넣은 거야?
어, 그거를 왜 넣, 어떻게 넣은 거야? 난 이해가 안 가.
야, 진모아 4커 했죠?
어.
보여줘.
그래, 너도 한번 넣어.
보여주라고.
그래, 지금 몇 대 몇이야?
4대1.
나도.
4대2야?
섞인.
그래.